고용산재 때문에도 제가 시위를 했었고요.
아, 고용 산재.
예, 보험 부당하다.
아, 그거 늘 궁금한 거 이제 그거.
그거 제가 2달 동안 시위를 했는데, 예, 작년 이맘때 했는데,
예. 예. 뽕 대표님 인터뷰 좀 하러 왔습니다.
근데 무엇이든 <laughs> 물어보세요.
요 일 하시기 전에 혹시 뭐 어떤 일을 하시다가 예, 이쪽에 오셨는지.
아, 저는,
예.
그쵸. 저는 헬스장을 오래 경영을 했었어요.
예.
헬스장을 오래 경영을 하다가, 사실 이 대리운전업도 오래 진행을 하긴 했는데, 그 헬스장 경영을 하다가 코로나 때 팬데믹 때 좀 힘들어져서 그 사업은 이제 그만뒀고요. 현재는 이제 그래서 대리운전을 전문으로 이제 주업으로 하고 있고요. 이 대리운전 같은 경우는 사실 보험료 투자해서 하는 자기 사업 같은 거잖아요.
아, 죄송한데
그래가지고 네,
보험료 투자요?
그쵸.
아, 예.
자기 사업을 하면 월세를 내고 투자를 하고 뭐 임대도 얻고 막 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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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이 대리운전은 사실 보험료만 투자하면 할 수 있는 자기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음. 아, 보험료를 투자라는 개념으로 아, 보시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다른 미천이 들어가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갈 수 있는 구조다 보니까 이거를 자기 사업처럼 조금 욕심을 갖고 하게 되면 수입은 그만큼 올라갈 수 있는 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또 실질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래서 대리운전의 어떤 매력을 느끼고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요.
음.
근데 일단은 이제 우리 세대들이 거의 비슷할 거예요.
음.
자녀를 키우다 보면은 본업이 있고 또 서브잡을 또 갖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병행이 되면서 뭐 학원비도 메꾸고 또 대출금도 메꾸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저는 되게 그래 어떻게 보면 되게 건강하게 투잡을 시작한 건데 이게 이제 또 하는 만큼 벌어갈 수 있는 구조다 보니까 큰 매력을 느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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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어때요, 대표님이 봤을 때? 네네, 네네네. 평균, 이게 평균 에버리지 수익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그냥 시간당 2만 원? 그게 평균이다.
아, 다른 분들도 다 보면 순수입으로요?
예, 시간당 2만 원이 평균이고요. 예, 뗄 거 떼고 2만 원이 평균이고요.
네. 네.
2만 원을 물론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그거는 저희가
넘는 분도 계시니까, 예. 넘는 분도 계시니까요.
조금 이렇게 교육을 해드리면 2만 원까지는 어느 정도 맞춰져요.
네.
근데 게을러서 못 하시는 분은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아, 음,
평균 2만 원 정도가 그냥 수입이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10시간, 전업을 해서 10시간 일하시는 분들은 곱하기 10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곱하기 2죠.
그러니까 2만 원 곱하기 10.
아, 곱하기, 아, 2에 곱하기 10, 10시간.
그쵸?
아우, 죄송합니다.
예, 예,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 정도는 된다.
그리고 투잡이신 분들 많죠.
예.
저희처럼 저희 또래 투잡이신 분들 많은데, 그분들도 4시간 정도 하시면 제일 많거든요.
3, 4시간.
그럼 곱하기 2다.
예. 곱하기 2.
그것도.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6만, 8만. 예, 투잡으로.
저희가 보면은 투잡 하시는 분들이 100에서 150만 원 벌려고 하시는 분들 제일 많아요.
아, 그 구간이.
예.
예.
그거 아주 쉬워요.
예.
그리고 전업 하시는 분들.
잠시만요. 그거 아주 쉽단 말씀은 100에서 150 정도는 하면 할 수 있다.
예. 예, 그쵸.
투잡으로 해도.
그쵸.
예.
할 수 있다. 12시 전에 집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거는 대표님 개인적으로 나만의 데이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지금 대표님 밑에 있는 기사님들 에버리지를 내봤을 때를 지금 말씀해드리는 거다.
그거 하고. 예. 맞습니다. 통계예요. 맞아요. 통계예요. 통계 상황이고, 요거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예.
근데 이게 그건 또 말할 수 없는 부분이고, 요게 딱 평균값이라고 생각하시고 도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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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해볼 만하다.
네, 도전해볼 만하다. 그리고 이게 내가 쉬고 싶은 날 쉴 수 있잖아요. 저희가 사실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을 하거든요. 좀 전에도 집에 무슨 일이 있어서 갑자기 갔었잖아요, 우리. 근데 그런 것처럼 무슨 일이 있을 때 우리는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쉴 수 있는 거죠. 예, 요것도 큰 장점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거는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편의점 알바를 해도 내가 뭔 일 있어서 쉬어야 되는데 어렵습니다.
아, 그리고 쉬면 안 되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거 사장 매기는 거죠, 그거는.
예, 그러니까요.
예.
사장님 입장에서도 그러고 이게 굉장히 눈치 보이고 그렇긴 한데 사실 저는 그래요. 완전히 100% 자유스러운 직업은 아니지만 적어도 회사에서 연차 월차 쓰는 것보다는 눈치를 안 보고 쉴 수 있다라는 거는 장점이에요.
아, 맞습니다. 예.
근데 물론 이제 대리운전은 뭐냐면 그만큼 책임은 내가 지는 거다. <laughs> 예, 안 하는 것만큼, 예, 안 하는 것만큼 책임은 내가 지는 거고 대신 그거는 자유로운 거죠.
그렇죠. 그만큼 또 못 버는 거니까요. 그거? 그렇죠.
대신에 근데 책임도 내가 지는 거고.
예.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니까 그래도 내가 원하니까 뭐라 그럴 사람이 없잖아요.
예. 없죠, 없죠.
예.
없죠. 아무도 없죠.
그거는 장점일 수 있겠네요.
네. 근데 제가 진짜 별의별 일을 다 해봤거든요.
있지만, 예. 예.
진짜 별의별 일 다 해봤어요. 진짜 저희가 우리 투잡 생각하면 딱 생각하는 거, 갑자기 생각나는 거 뭐 있을까요? 배달 기사, 또 어떤 막노동, 주말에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리고 아니면 어디 소속이 돼서 밤새 아까 말씀하셨던 편의점 그런 거밖에 없는데, 그런 걸로 따졌을 때 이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이거 더 있을까요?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하라 그래서 안 할 사람이 할 것도 아니고
맞습니다.
안 하는 사람이 우리가 하라 그래서 할 것도 아니고 근데 어차피 대리운전 할 생각이 있으면 우리한테 와라.
그렇죠.
<laughs> 그 얘기입니다. 저는. 예.
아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차피 예. 예.
이 회사 선택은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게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기사 등록하면은 알고 등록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거의 대다수 7, 80%는 아무것도 모르고 등록을 하세요.
네. 네.
그러면은 내가 궁금한 거 갈증을 어떻게 해소할 거냐는 거죠.
음.
갑자기 궁금한 거는 갑자기 생겨요. 일하다가 갑자기 생겨.
네.
10시에도 생기고 심지어 새벽 1시에도 생기는데 이거를 물어볼 수 있는 업체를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요즘 6시만 지나도 다 전화 안 받거든요.
네. 네. 아, <laughs> 잠깐만, 그거를. 네.
근데 저희는 뭐 전화 잘 받으니까 그런 부분도 저희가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아, 그 응대를 뭐 밤 몇 시까지 해주신다고요?
전 술만 안 먹으면 다 받아요. 그러니까 전화 주세요.
음.
전화 주시면 또 저희가 또 되는 한 빨리빨리 콜백 드리니까요.
술을 먹어도 받으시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laughs> 대표님이.
예, 전화 주시고요.
예.
그리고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시다가 답답하시면 사실 저도 그래요. 예전에 사무실, 왜냐면 이게 전화하는 게 이제 민폐가 될까봐.
받지도 않아요.
전화도, 예, 예, 전화를 아예 저는 아예 하지도 않고 그랬었는데 저희 대표님은 그래도 오시면 일하시다가 이런 거 물어봐도 됩니까?
받지도 않아. 예. 네.
제가 지금 여기 어딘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너무 좋죠.
아, 그런 거 그냥, 아, 그런 거 전화해서 막 물어봐도 됩니까?
이런 질문 너무 좋죠. 왜 그러냐면, 당연히 물어보셔야 되는 거고요.
아,
물론 저희가 정확한 정답을 내려드릴 수는 없지만, 통계적인
대리는 정답이, 예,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대리에.
여기로 가면 좀 많다. 이런 건 좀 어드바이스 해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죠. 이게 모르는 지역 갔을 때 사실 이게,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예.
아예 이제 초보자분들이 그게 어려운 게 그거거든요.
맞아요.
모르는 데 갔을 때 어디로 가야 될지 아예 방향을 못 잡을 때가 이제 어려운데 그런 것도 전화 막 해도 됩니까?
맞아요. 네. 전화 주세요.
대표님 감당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예. 전화 주세요. 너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기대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그럴 때고. 예. 아, 그런 응대를 다 해드리겠다고. 아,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거는 진짜 중요한 건데, 저희가 이렇게 기사님들, 우리 사장님들 콜 타는 거 보면 요즘에는 로지가 강세다, 콜마너가 강세다, 이런 거 통계 내는 회사는 없을 거예요.
네. 네.
저희는 갖고 있습니다. 그 통계 갖고 있고요.
아, 그래요?
이거
매출의 비율이 이제 어디가, 예.
갖고 있고요.
예.
그거를 좀 제가 여기서 공개할 수는 없지만, 저희 갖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예. 그렇지. 그 대표님이 데이터 힘들게 낸 건데.
그래서 굳이
예.
효과 없는 프로그램 쓸 필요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효과 있는 프로그램은 그래봤자 프로그램 사용료 하루에 500원 꼴이거든요.
미미한 거.
왜냐면 한 달에 15,000원이니까.
예. 15,000원이니까. 예.
예. 500원. 생수도 요즘에 1,000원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500원 투자해서 2만 원, 3만 원 더 벌 수 있으면 이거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과연 어디서 어느 회사가 통계를 내겠냐고요.
음.
저희는 하여튼 갖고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프로그램도 적극 추천해서 탁송이면 탁송, 대리면 만약에 대리를 하신다, 뭐 지역이 또 어디시다, 이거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맞는 프로그램을 컨설팅을 해드리겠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좋네요.
그거 됩니다. 그거 컨설팅 됩니다.
아, 컨설팅.
컨설팅 되고 언제든지 질문 되고요.
네. 잡다한 질문도 다 해주신다고, 예, 답변 드린다 합니다.
네, 질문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사고 났을 때 요거 됩니다.
예. 사고 났을 때. 예, 아까 같이 그런 사고들.
요거. 예. 사고 났을 때 요거 해결됩니다.
사고 났을 때 머리 아프고 막 손님 때문에 이런 거 있으면 전화해서 얘기해라.
예, 해결됩니다. 예.
예, 진짜로.
그리고 자기부담금 일부 대출됩니다.
예. 아, 대출.
예, 대출됩니다.
아, 일부.
무이자 대출되니까요.
아, 자기 부담금 이게 또 돈 30만 원 사실 막상 빨리 내야 되는데 못 내면 그럴 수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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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됩니다. 요런 기능들 되니까 적극 이용하시기 바라고요.
아, 그런 거 무이자 대출. <laughs> 아, 이런 거.
예.
아.
저희는 항상 기사 편이니까요.
네.
저도 기사 출신이고요.
네.
다 압니다. 여러분들 뭐가 답답하고 또 뭐가 그 마음속 깊이에서 뭐가 불편한지 다 아니까요.
네. 아, 참 대표님, 나 지금 방금 말씀이 너무 공감이 되는 게 단전에서 오는 그 마음속 깊이에서 오는 이런 거 막, 예?
예. <laughs> 예.
오는 뭔가 알 수 없는 그런 걱정들과 이런 거 엄습해 올 때 전화 달라.
아, 있죠. 그거 있죠. 네. 맞아요. 네, 전화 주세요.
예. 저희 뭐 맞다.
네.
저희 같이 이제 저희 대표님 나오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요 번호 있잖아요. 예. 전화해서 그냥 욕해도 됩니까? <laughs> 욕은 좀 그래.
<laughs> 저도 욕 좀 하니까요. 예.
<laughs> 예, 욕만 아니면, 예, 욕만 아니면, 아, 저기 말씀드렸죠.
같이 뭐, 예, 뭐, 같이 하면 뭐, 예.
원래 헬스장 다니셨고, 제가 아까 그 밥 먹다 모르고 이렇게 팔뚝을 만졌는데, 예, 어마어마합니다, 팔뚝이.
아니에요. 다 빠졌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헬스장 저기 관장님이셨다. <laughs> 그거 아시고, 예.
네.
웬만하면 뭐 욕은 아니더라도, 아, 진짜로 지금 대표님이 그냥 일하면서 궁금한 거 아무거나 잡다한 거 그냥 아무 때고 전화 달라고 하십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대표님을 지내보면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
아, 좋아요.
누군가가 이렇게 도움, 이렇게 궁금해하고 이런 거를 알고 있는 거를 알려주시는 걸 굉장히 좀 좋아하는, 예, 성격이고 하니까, 물론 모르는 건 못 알려드리겠지만 아는 한도 내에서는 알려준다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 좀 많이 좀 와주세요.
네, 저 잘 알려줘요.
예, 형님들. 예, 예, 많이 오셔서, 예.
시고요. 그런 거 물어보셔도 돼요. 진짜, 진짜 보험료가 진짜로 얼마냐 물어보면 제가 다 답변해드리니까요.
예. 아, 진짜 보험료가 얼마냐?
예, 진짜 보험료는 얼마고 우리가 관리비는 이만큼 받는데 이만큼을 왜 받아야 되는지도 저희가 설명도 다 해드리고 있는 그대로예요.
그러면, 예, 예, 예. 아, 대체 너네는 왜 이 돈을 받냐?
예, 예, 예. 그것도 다 있는 그대로 말씀을 다 드리니까요.
그것도 진짜 궁금하면 전화해서 문의를 해달라고. 예.
네,
그러니까 공개적인 데서는 뭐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뭐 개인적으로 전화 와서 진짜 이런 게 궁금해서 물어보시면 다 설명을 해드리겠다.
맞아요. 예. 네, 설명해 드릴게요.
예.
그거는 뭐 저희도 뭐 인건비를 쓰고 집행하는 비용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니까 그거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어떤 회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10,000원, 20,000원 차이가 나요.
그렇죠.
하루에.
하루에.
네, 10,000원으로 쳐도 20일을 일하면 20만 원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저희 사무실을 오시면 제가 그 단톡방
단톡방 판답니다.
팔 겁니다. 예, 단톡방 팔 거니까.
판답니다.
예, 저랑, 예, 요게, 예, 그러니까 급한 거 전화로 물어보는 거 우리 대표님들 전화하시고, 카톡으로 그냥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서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공유할 수 있게끔, 예, 있습니다.
안 파면은 이거 비난해주세요. 비난. 네, 맞아요. 이 단톡방 어벤져스들이 또 서로 답변을 또 주시니까요.
예, 있어서, 예, 저는 단톡방 운영할 거고, 저는 약간 좀 다르게, 단톡방이 또 인원이 너무 많아도 이 커뮤니케이션 하기가 힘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몇 명으로 쪼갤지는 고민인데, 한 10명이나 20명, 한 30명, 요거를 이제 고민 중이에요.
네. 의견 주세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쪼개서, 제가 어쨌든 다 그 방에 있을 거니까, 거기서 이제 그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려고 단톡방, 오시는 분들이 한해서 제가 단톡방 초대를 해서, 그러니까 그거는 선택입니다.
네.
초대 메시지 보내드리는데, 가입, 안 오셔도 되고, 예, <laughs> 오셔도 되고, 예, 오셔도 되고, 예.
그냥 오세요. 무조건 오세요. 왔다가 아니면 가시는 거지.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올까 말까 하면 오시는 거고요. 예, 그렇다고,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해서 우리 가입하시는 형님들 단톡방 제가 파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예, 저희 많이 이제 노력하고 할 거니까 좀 전화 좀 주세요, 형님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예, 늘 그거에 대해서 또 저희 갈증 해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 피드백도 한번 저희가 또, 예. 네.
나름 요 대립바닥에서 이렇게 저렇게 열심히 활동을 해요.
예.
여러분들 고용산재 때문에도 제가 시위를 했었고요.
아, 고용 산재.
예, 보험 부당하다.
아, 늘 궁금한 건 이제 그거.
그거 제가 2달 동안 시위를 했는데, 예, 작년 이맘때 했는데 좀 결론이 뭐 정부랑 싸워서 쉽게 나진 않더라고요.
예. 예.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면 그래도 제가 활동을 하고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이 고충인 걸 잘 알고 있으니까요.
저 고용보험 또, 아, 산재, 또 고용보험 이런 것도 항상 늘 의문들이 기사님들이 이거 내는데 이게 근데 은근히 많이 내더라고요.
예, 예,
한 번 내는 게 건당 180원, 240원인데 이게 한 달 따지고 보면 이게 웬만한 직장생활보다 더 많이 내는 것 같아요, 저는.
많이 내요. 예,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네요. 많이 내요.
꽤 많이 내요. 근데 이게 이제 받을 수 있냐 없냐. 근데 지금 저희 대표님은 현업으로 나가서 지금 시위도 하시고 하니까 누구보다도 이 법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계시겠네요, 그러면.
예, 조금 알아요. 조금 아는데 여러분들 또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조금. 예.
그래도 보험료잖아요. 보험료. 보험료 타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도 댓글 주시면은 제가 모르는 부분은 좀 찾아내서 알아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시는 거니까. 예. 그런 것도 받을 수 있게끔 또, 그거 늘 의문이었는데 진짜. 근데 사실 이제 예전에 있던 그 담당자한테 물어보면 그 형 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거의 그 답변이거든요. 예, 사실 모르겠는데 나도 <laughs> 모르겠는데.
이거 한 7, 8개월 전까지만 해도 공단에 전화를 해도 담당자들이 모르더라고요.
예.
저희 같은.
저도 그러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저도 이제 사실 그 그것 때문에 문의를 하려고 물어봤는데 몰라요.
몰라요. 이거 저희도 특수한 고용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나 당황, 예. 자기들도 모르겠더라고요.
예.
아니 그럼 돈은 계속 떼가면서 이거를 이렇게 모른다고 하시면 제가 <laughs> 저희도 잘 모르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뭐 아는 부서를 연결을 해주거나 왜 그런 액션도 안 하냐고 내가 물어봤었는데.
이거 심각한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내는 그 고용산재비가 600억 정도 돼요, 연에.
예. 아, 지금 대리기사분들이 내는 게 600억이라고요.
예, 네네.
근데 그거 지금
쇼킹하고 있는 거예요, 정부에서.
잘 지금 타먹고 이게 없는 거예요, 지금?
<laughs> 다 먹으시는 게 0.2%인가 그렇대요. 제가 이거 정확히 지금 기억 못 하는데, 예, 1% 미만이에요.
정확하진 않은데 이걸 타먹는 사람이,
1% 미만이에요. 예. 그래서 집행되는 금액이 그렇게 적다라는 얘기고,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찾아 먹으면 좋죠.
예.
어쨌든 이렇게 그만두셨거나 했을 때 그 실업급여라고 하나요?
그렇죠. 그렇죠.
실업급여도 나올 수 있는 환경이 돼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를 개인이 하려면은 힘든데 어쨌든 저희 사무실에 오셔서 나가실 때는, 예.
네. 이거 보통 회사들도 잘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래서 기사님이 물어보면 저희는 모르니까 공단에 물어보세요 하거든요. 요거 저희도 사실 정확히 매뉴얼을 준비하겠습니다.
예.
네.
꼭 받을 수 있게끔. 네.
네, 매뉴얼을 준비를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타먹을 수 있게끔 하는 거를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네.
자동 충전 카드 잔액은
네.
고맙습니다.